저리 보아 내 사랑이로구나.
아이고, 노래 잘하네.
누가 누가 말했던가.
오늘 독거 할머니들인데 상추 따드린다고 현수 스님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. 올해 첫 상추입니다.
사랑,
올해 이제 첫 상추 처음 땁니다.
내 사랑이로구나.
이제 따서 할머니들 좀 갖다 드린답니다.
어찌 어찌 하오리까.
현수 스님이.
이리 보아도 내 사랑이요, 저리 보아도 내 사랑이요.
노래하고 신났습니다 지금. 아이고, 잘하네.
얼씨구 철씨구 기화자 좋네 오호야 기야. 아휴, 갖다나? 아이고,
노래 잘하네. 에,
노래를 이런 데서 하지.
그래?
딴 데서는 못해.
그래?
내 밭에서 내가 하면 노래가 절로 얼쑤
잘한다.
아야 아리랑 고개길 넘어 넘어 가는구나. 이리 보아도 내 사랑이요, 저리 보아도 내 사랑이요.
지금 고추, 가지 전부 다 잘 지금 서가 잘 크고 있습니다.
얼씨구 철씨구
도마도도 지금 잘 크고 있고요. 요 가지도 지금 잘 앉았습니다. 지금 가지도 잘 앉았습니다.
못하리라.
예. 오늘 상추 처음 땁니다. 첫 따가지고 할머니들 좀 갖다 드린다고 지금 전화 드렸는데 할머니들 난리 났습니다. 예. 자, 올게 첫 나눔 시작하겠습니다. 잘 컸죠? 예, 잘 컸습니다. 이제 상추가 애버 잘 컸습니다. 예쁘게. 자, 오늘 향불사 주말농장 소식입니다. 성불하세요.